이어서 삼 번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x의 범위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 이차함수가 다음과 같습니다. 이차함수가 다음과 같을 적에 최대값이 이분의 일이다. 이때 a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 친구를 이제 그림을 그리면 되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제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게끔 빨간색으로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로 이제 볼록이게끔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, 그 다음에 이 축방, 축방은 어떻게 된다? 앞서 말했다시피 x는 얼마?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죠. 요 주어져 있는 요 준식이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 경우에요. 근데 준식이 이렇게 됐으니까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된다? 이 곱하기 a가 얼마? 일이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b가 얼마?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얼마다? 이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지우고 이분의 일을 적도록 하겠습니다. x가 얼마일 때? 이분의 일일 때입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알다시피 범위가 이분의 일이 아니라 일에서예요. 일에서. 일에서부터니까 요 오른쪽에 여기에 어딘가에 여기가 x가 얼마일 때 일이 있겠죠. 그래서 요 오른쪽에 여기서 어디까지? 쭉 했는데 여기까지. 자, 여기가 x가 얼마일 때? a겠죠. a가 이제 일보다 크다고 그러고 있으니까 오른쪽에. 그래서 최대값은 x가 a일 때고 최소값은 x가 일일 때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나와 있는 거 최대값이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x가 얼마일 때? A일 때를 말하는 것이고, 아, 그래서 에프에이는 얼마다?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해서 이제 a를 구하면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준식이 좀 지울게요. 지저분하니까. 준식에다가 자, x 대신 얼마를 집어넣어라? A를 집어넣어라. 고로 a제곱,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분의 일 한 친구가 이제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한 요 방정식을 풀면 되죠. 그래서 양변에 이제 사를 곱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를 곱하면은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꼬르 이고요. 이를 좌변으로 이항시키면은 여기다 적도록 할게요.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왼쪽으로 이항시키면은 마이너스 삼 이꼬르 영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인수분해 어떻게 하면 될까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. 이에이 곱하기 이에이 그 다음에 어, 삼, 일, 육, 사. 오케이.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요. 그럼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한 거에 합이 마이너스 사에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다음과 같이 요렇게 요렇게 얼마? 이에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얼마? 이에이 플러스 일 이꼬르 영이라고 할 수 있고, a는 그래서 얼마다? 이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a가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얘는 아니고 얼마다? 이분의 삼이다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.